안녕하세요. 처음으로 인사드립니다. 여기는 할미할비수제화분 어, 유튜브에서 수제화분과 라꾸화분을 소개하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할미가 음, 일 년 동안 다육이를 키우면서 경험했던 이야기도 짧게 올리고 어, 왜 수제화분과 라꾸화분을 어, 일 년 정도 지나고 나서 이렇게 하나하나 교체를 하게 되었는지도 이야기하고 어, 살구미인금을 조그맣게 좀 구입을 해갖고 왔는데요. 이것도 합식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다육이를 시작한 지는 일 년 조금 넘는 초보맘입니다. 어, 처음에는 다육이가 이뻐서 시작을 했는데 음, 조금 지나고 여름이 오고 하면 무름병도 많이 오고 다육이들이 많이 고사를 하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많이 속상해서 제가 경험이 부족해서 그런가 했는데 어, 화분에도 문제가 있고 제 경험도 문제가 있더라고요. 어, 물 빠짐이 좋은 화분을 고집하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음, 다육이도 건강하게 잘 자랄 뿐더러 키우면서 고사가 되지 않으니 어, 다육맘들도 속상하고 가슴 아픈 일이 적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수제 화분과 라꾸 화분은 차차 하나하나 더 소개를 시켜드리고 왜 특징을, 왜 좋은지 그런 특징도 하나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영상은 오늘이 처음이라 서투른 면도 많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예쁘게 봐주시고 이 채널에 오신 걸 이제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환영합니다. 이제 살구미인금을 어, 분갈이 할 준비를 하겠습니다. 일단 포터에서 다육이를 분리를 하겠습니다. 일단 너무너무 깨끗하게 아가아가 하기는 하는데 하엽도 없고 엄청 많이 깨끗합니다. 딸기 바구니 하나만 주세요. 일단은 여기다 놓고, 저도 처음에는, 처음에는 이렇게 살구미인금 이런 종류는 많이 겁을 내고 구입을 못했어요. 혹시나 금 아이들은 가격대도 있지만 어, 혹시라도 고사가 되면 속상할까봐 국민 다육이들만 좋아하다 요즘에는 창도, 창의 매력에도 빠졌고 조금 고가 나가는 방울복랑 금에도 눈이 가더라고요. 점점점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 이렇게 눈 높이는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 어, 다육이들을 분갈이할 준비 중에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해야 하는데, 어, 다육이 키운 것도 초보지만 유튜버가 완전 초보라 서투른 면이 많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쁘게 봐주세요. 오늘은 비가 내리는 중에 여기는 제가 조그맣게 갖고 있는 하우스 아니, 아니라서 빗소리가 들릴지는 모르겠지만 되게 운치가 있어요. 몇 개 안 되는 아이들인데 이렇게 또 카메라 앞에다 놓고 하려니까 잘 되지는 않네요. 우리 다육이 맘들이 분갈이 하는 시간이 제일 좋, 좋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 또한 그렇고. 저는 일명 흙놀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한 번씩 다육이하고 화분에 지름신이 오시면 저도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많이 공감들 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일단 이 포터에서, 이 포터는 많이들 구입하는 빨간, 빨간 포터 그 정도의 아이를 여덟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 여덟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 이 아이들을, 어, 라꾸분에 심을지 수제 화분에 심을지 일단은 제가, 어, 살구미인금이 색감이 되게 이쁘게 잘 들었어요. 이 아이를 라꾸 화분을 두 가지 종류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이거는 사각분으로 해서 물빠짐이 좋게, 어, 안에 구멍도 많이 크고 색감은, 어, 화이트하고 핑크하고 살구하고 뭐 라꾸의 상징인 것처럼 됐지만 블랙이 함께 이렇게 어울려져 있어서 살구미인을 심어도 상당히 이쁠 것 같고요. 이 화분 같은 경우는 사이즈도 십오 점 팔, 좀 작은 분은 중분보다는 좀 약간 큰 분 같아요. 약간 하트 모양으로 만들어져 있고, 이거 공방에, 어, 원장님이 만들어 주신 건데, 지금 저희, 어, 할미할비수제화분 라꾸 화분이라고 해서 밴드에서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지금 그 라꾸 화분을 제가 두 점을 갖고 나와서 일단은 여기다 살구미인금을 합식하려 합니다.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이 화이트에 오늘은 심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일단은 깔망을 깔아주고, 깔망을 깔아주고, 저는, 어, 굵은 마사나 중마사를 놓고 초, 초보가 작년까지만 해도, 일 년 전까지만 해도 그렇게 사용을 했는데요. 어, 가, 라꾸 화분 자체가 약간 무게감도 있기 때문에 마사를 넣는 것보다 저는 난석을 요즘에 난석을 밑에 마사 겸용으로 쓰고 있습니다. 일단 난석을 조금 깔아주겠습니다. 난석을 조금 깔아주고, 제가, 어, 지렁이 분빈토하고 산야초하고 여러가지 폴라이트하고 한 일곱 가지를 해서 비벼서 아이들을 요즘에는 키우고 있는데요. 어, 배양토도 많이 중요하더라고요. 어, 시중에서 파는 것도 간편하고 좋긴 하지만 초보맘들한테는 물빠짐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요렇게 비빈, 비벼서 사용하는 것도 괜찮더라고요. 일단은 제가 비벼놓은 아이를 일단은 넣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다 채워줄게요. 그리고 작은 마사를 위해서는 합식을 할 때는 먼저 얹어준답니다. 그럼 사이사이에 들어갈 빈 공간이 조금 수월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제가 하는 방식으로 먼저 합식을 해보겠습니다.
색감이 너무 이뻐요. 지금 화면으로는 잘 보이지가 않는데 정말 이쁘고 너무너무 사랑스러워요. 여기는 하우스 안에 차도가 바로 옆에 있어서 중간중간 차들도 많이 다니고 많이 시끄럽답니다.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쁘게, 이쁘게 봐주세요. 뿌리가 밑에까지 잘 내려갈 수 있게 심어주시고, 그 다음에 크기와 색감을 배합을 잘 하셔서 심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뿌리가 뭉치지 않게 어, 잘 넣어주시면 돼요. 처음에는 어렵다 생각을 하는데 합식을 하다 보시면, 저 같은 경우는 합식부터 먼저 좋아라 했어요. 하나하나도 매력이 있고 이쁘긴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한 번씩 지름신이 오시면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많이 공감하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근데 그 지름신이 너무 자주 오니까 신랑 눈치도 보게 되고 또 주머니 사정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화분이 생각보다 작은 편은 아닌데 많이 여덟 개가 다 들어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일단은 최선을 다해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여기 이 꼬지가 된 아이가 옆에 붙어 있는데 같이 이렇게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끝으로 오겠습니다. 가운데 들어가니까 여러 아이들이 같이 들어갈 수가 없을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잎과 잎이 겹치지 않고 공간을 차지할 수 있게 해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또 이쁘게 자리 잡아주시는 거는 다 심고 나서도 요 정도 같은 뿌리 같은 경우는 저는 요 정도 잘라줍니다. 뿌리가 겹치지 않게, 뭉치지 않게 이렇게 해서 하고 요 옆에는 일단은 여섯 개 정도가 들어갈 것 같네요. 제가 일단은 아가아가들이 또 이렇게 집을 찾아주니까 생각보다 많이 크네요, 얼굴이. 간혹 제가 이거 심느라고, 음, 말이 끊기고 하는 시간도 있을 거예요. 근데 차차 영상을 찍다 보면, 어, 좀 나아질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오늘은 조금 많이 빈 공간이 많이 보이네요. 그래도 이쁘게 봐주셔서, 어, 끝까지 영상 봐주시고 라코와 살구미인금이, 어, 요렇게 심어도 이쁘구나 라는 걸 한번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여섯 아이가 들어가는데 더는 안 들어갈 것 같네요. 제가 더 들어가면 여기 공간은 조금씩은 있는데 무리일 것 같고요. 어, 작은 후린 마사로 마무리를 해줄게요. 어, 이 마, 마무리하는 경우는 다육이 뿌리가 안착되는데 되게 도움이 많이 되고요. 일단은 안에 있는 수분도 지켜주고 한다고 저는 그렇게 지금까지 해왔어요. 영상에 잘 보이는지 잘 모르겠네요. 제가 일단은 심는 거에 열중을 해서 영상을 체크를 잘 못하고 있어요. 여기를 앞으로 중심을 잡고 제가, 어, 살구미인금을 심었는데, 일단은 제가 살구미인금이 색깔이 연하고 되게 핑크핑크 하면서 노란색도 있고 너무너무 이쁘고 여성스럽고요. 사랑스러운 색깔이에요. 어, 지금 상태에서, 어, 분갈이를 하면서 많이 지저분해진 아이들을 저 같은 경우는, 어, 저 같은 경우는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있을 때 물을, 어, 주거나 하는데, 지금 살구미인금 같은 경우는 너무 지저분해서 먼지 터는 용으로 비타민을, 비타민과 영양제를 해놓은 걸로 잠깐 샤워를 해주겠습니다. 물 샤워를 시켜주고 나면 아이들이 잎장 사이사이에 있던 아이들이, 어, 다 씻겨나가 너무너무 이쁘죠? 아, 그리고 일명 뽁뽁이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거든요. 처음 영상이라 제가 눈에 띄게 잘 놓고 있는데 제 눈에는 지금 또 안 띄고 있네요. 뽁뽁이가. 하우스 안이 많이 크지는 않는데 이거 하나 샀는데 어, 좀 힘이 드는군요. 일단은 이렇게 해서 어, 합식은 끝났어요. 일단은 어, 성장점에 있는 아이를 좀 이렇게 털어줄게요. 털어주고, 음, 제가 볼 때는 너무너무 이쁘고, 음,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빠른 시간 안은 아니었지만 너무 이쁘게 잘 심겨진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도 함께 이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다음에 또 합식하는 영상, 다육이 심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